남자 스타들도 블랙을 선택했는데요. 요즘 대세 내꺼 하자, 인피니트 모두 댄디한 블랙 의상을 잘
가려고요.
무엇보다 올해 역시 패션쇼 무대 위에서 많은 스타들을 볼 수 있었으면 될 것 같은데요. runway에 서서 화제가 된 세 번째 스타는 인피니트입니다.
네, OBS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sungyeol L입니다. 네.
인피니트에서는 sungyeol 씨와 엘 씨만 무대에 서게 됐는데요. 소감이 남다를 것 같죠?
어렸을 때 티비로만 보면서 이렇게 꿈꿔왔던, 예, 직업을 제가 이게 아이돌이 되고 나서 생애 처음으로 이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많이 떨리고 하는데, 예, 많이 부족하더라도 이쁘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저희가 봤을 땐 부러워하는 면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예, 모델은 키, <laughs> 예, 제가 키가 제일 크고요. L 친구가 두 번째로 키가 크-, 크기 때문에, 예, 멤버들이 그냥 양보를 해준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희 떨지 않고 열심히 잘하고 올 테니까요. 예, 이쁘게 그냥 지켜봐 주세요. 화이팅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슬아슬하지만 워킹을 잘하나 싶었는데요. sungyeol 씨는 무대 위에서 아찔한 실수를 했다고 하네요.
아, 이게 걷는데 갑자기 신발끈이 풀리는 거예요. 제가 신발이 막 벗겨지려는 거예요. 막 발가락 힘 꽉 주고 이렇게 걷긴 했는데 이게 사람들이 막 다 발을 쳐다보시고 어떡해요.
진짜 잘했는지 못했는지 아무 생각도 안 나.
이 무대를 연출한 장광효 디자이너도 인피니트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다들 귀엽고 이쁘고 몸매도 좋고 정말 무대에서 했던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떨지 않고 기존 모델들과 별 차이 없이 잘했던 것 같아요. 단지 키가 좀 적다는 거 빼고는.
그런가 하면 스타들의 runway가 마냥 부럽기만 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뿌듯하고요. 네.
내가 오 센티미터만 더 컸더라면 <laughs> 나도 섰을 텐데.
내가 여기가 좀만 더 컸으면.
만난 스타들이 제안하는 올가을 패션 스타일은?
클래식을 기본으로 둔 좀 심플한 옷들이 유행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음, 무채색 계열의 머플러가 유행할 것 같아요.
이런 기다란 트렌치 코트가 유행이 되지 않을까. 가장 심플하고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멋을 낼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